아, 예.
봄바람이, 봄바람이 불어옵니다.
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김상순의 체제, 체제수호전쟁 여덟 번째 시간으로 탄핵정국 비상시국의 정교모 아시죠? 즉 사회정의를 실천하는 전국 교수 모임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어제였습니다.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사기 탄핵과 국헌문란 규탄대회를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에서 실시하고, 이어서 광화문 동화면세점에서 출발해서 종각역, 낙원상가, 노인복지센터를 지나서 헌재 앞으로 항의 행진을 했습니다. 저는 정교모 외교위원회 소속으로 참여했고요. 이번에 참여한 각 단체 대표들 중에서 대표적인 발언을 취재하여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은 첫 번째 순서로 정교모 공동대표인 조성환 교수님의 사기 탄핵과 국헌문란 규탄과 관련된 발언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정교모 공동대표 전 경기대 정치전문대학원장 조성환입니다. 조뱅설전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제 주제는 주권자 국민은 자유공화 시민혁명을 선언한다입니다. 어, 연설이 아니라 어, 하도 마음이 음, 무거워서 시로 그 심경을 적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께 바치는 자유공화 시민혁명의 시입니다. 자유공화 시민혁명 만세!
만세!
자유대한민국은 존망의 백척간두에 서 있다. 그렇다. 그러나 우리 자유롭고 애국적인 국민은 이재명 일극 체제가 모질게 몰아친 다수의 폭정에 법치와 정의의 판관이기를 포기한 정치 판사들의 결탁과 군림에 전론, 정론 조선을 외면하고 오직 선동과 날조에 함몰된 거대 언론 매체에 결코 우리의 자유민주공화국을 내어줄 수 없다. 대한민국은 유례없는 시대의 탕률에 휩쓸려왔다. 그렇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자유와 인권을 지키고 자랑스러운 체제와 문명을 지키고 인류 보편적 가치동맹국가의 연대를 지키기 위해 비바람 한서를 피하지 않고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광장을 애국심으로 메운 자유시민이 있었다. 청년과 장년과 노년을 남녀 세대 남녀 연합이다. 민주공화국은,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은 그 정체성이 흔들리고 반역 세력에 의해 약탈당해 왔다. 그렇다. 그러나 우리 앞에는 헌법과 자유민주공화국을 지키고 국민과 후손의 꿈을, 꿈과 행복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건 헌신적 지도자가 있었다. 윤석열이다. 이제 윤석열은 대통령을 넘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자유공화주의의 상징이며 깃발이 되었다. 우리에게는 세상 최빈국을 최강국으로 이끈 위대한 지도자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있었고, 인내심과 애국심과 단결심을 지닌 부지런한 국민이 있고, 정의감과 분별력과 실천력을 지닌 희망찬 이공삼공 청년이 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위대한 지도자들을 지킨다. 우리는 이기고 있다. 우리는 새로이 태어나고 있다. 이에 우리는 자유공화 시민혁명을 선포한다. 우리의 혁명은 저항과 파괴의 폭동이 아니다. 자유민주공화국의 수호와 약전을 위한, 약진을 위한 창조적 혁명이다. 압도적인 평화 시위로 탄핵과 내란몰이 세력을 덮어버릴 것이다.
자유공화의 가치, 인류애와 문명의 발양을 위한 정신의 전진에 매진할 것이다. 그리하여 우리는 앙심과 위선, 기만과 선동을 무기삼아 금기와 성역을 만들고 우리 주권자 국민을 우롱하며 자유 대한민국을 납치하려는 모든 음모 카르텔을 녹여버릴 것이다. 이십일 세기 신문명적 자유공화 시민혁명에 돌입할 것이다. 여러분 같이 갑시다. 이 영원한 혁명의 길에 자유공화 시민혁명이여 영원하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모임 감사합니다.
자,
정교모 교수들은 이번 전국 교수 비상대회를 통해서 더불어민주당의 사기 탄핵과 국헌문란 규탄을 했고요. 주요 내용은 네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이 명령한 대통령의 통치 행위이다. 둘째, 국회 독재와 사기 탄핵은 대한민국 파괴 행위이다. 셋째, 사법과 언론, 선동 언론 카르텔, 국회 문란 세력을 규탄한다. 네 번째, 주권자 국민은 자유공화 시민혁명을 선언한다. 이 네 가지입니다. 이번 규탄 대회는 정교모가 주최를 했고요. 이에 동조하는 총 스물네 개 단체가 참여했으며 두 단체가 특히 후원을 했습니다. 조성환 정교모 공동대표의 시국선언 규탄 시에 대한 내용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다음은 계명대 이주영 교수의 규탄 발언을 준비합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구독동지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후원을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 제재를 돌파할 수 있도록요. 첫 번째는 좋아요 누르기, 두 번째는 댓글 달기, 그리고 세 번째 특히 에스엔에스 공유하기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